우리가 점을 빼고 난 다음에 흉터, 이것 때문에 저희들 외래를 찾아오는 환자들을 딱 보면 놀랍게도 상당히 많은 환자에서 점이 재발된 경우를 많이 봅니다. 그 재발된 경우를 보면 환자는 흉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현미경으로 확대돼서 보면 미세한 솜털이 그 흉터라고 생각되는 부위에 있습니다. 그거는 무엇인가 하면 이 솜털 속에 이 점이라는 세포가 있기 때문에 재발된 겁니다. 그러나 다만 그 위에 표피에 있는 색소는 없어졌기 때문에 흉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점세포가 재발해서 올라온 겁니다. 대개 이런 경우는 직경이 3mm 이상이죠. 그래서 저는 늘 점 치료할 때 직경 3mm 이하는 레이저로 치료하지만 3mm보다 더 큰 것은 얼굴에서 대개 수술로서 제거하라고 환자한테 말하죠. 그래서 레이저로 치료한 것은 점을 치료할 때는 언제나 한 번에 치료해서는 안 됩니다. 점은 늘 한 달에 한 번씩 세 번에 걸쳐서 치료한다고 하는 마음으로 치료해야 되지, 한 번에 고치려고 깊이 제거하다 보면 반드시 함몰된 흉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함몰된 흉터를 가져오면 그 자리가 쏙 들어가기 때문에 흉이 또 남죠. 그래서 이걸 고치려면 저희들은 뭐 화학 박피나 또는 레이저 박피나 아니면은 외과적 절제로 또는 펀치 올리기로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case by case로 하고 있죠. 그리고 점세포가 남아 있어서 재발된 경우, 이렇게 커진 경우에는 그거는 대개 두 번 내지 세 번에 나누어서 외과적 절제로 수술해야 됩니다. 물론 수술은 흉이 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미세봉합으로 수술해야 됩니다. 작은 것일수록 우리가 더욱 조심스럽게 수술을 해야 됩니다.